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32장 28절부터 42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32장 28절부터 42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게 대하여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르앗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모세가 갓 자손과 루벤 자손과 요셉의 아들 므낫세 반 지파에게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나라와 바산왕 옥의 나라를 주되 곧 그 땅과 그 경내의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매 갓 자손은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아다롯 소방과 야셀과 욕브하와 벳니므라와 벳하란들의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 루벤 자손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기랴다임과 느보와 바알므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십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르앗을 쳐서 빼앗고 거기 있는 아모리인을 쫓아내매 모세가 길르앗을 므낫세의 아들 마길에게 주매 가 거기 거주하였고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촌락들을 빼앗고 하봇 야일이라 불렀으며 노바는 가서 그낫과 그 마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아멘. 32장의 내용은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루벤과 갓지파 자손이 우리는 요단강을 건너지 않겠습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요단 동편의 땅을 요구하는 거죠. 왜 그렇게 요구했어요? 전체 공동체 그 말씀이 아니라 자신들을 위해서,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여기가 우리 가축들을 먹이기에 좋고 우리 아이들 키우기가 좋다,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건너가지 않겠다고 그렇게 해달라고 모세에게 요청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 말을 듣고 모세가 강한 책망을 하는 거죠. 어찌하여 공동체를 낙담하게 하느냐? 너희도 같이 건너가게 해야 한다. 같이 건너가야 한다. 그 말을 듣고 루벤과 갓 자손이 어제 본문에 다시 결단했어요. 일단 이곳에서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짓고 아이들을 위하여 안전한 성읍을 만난 다음에 우리도 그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하겠습니다. 맨 앞에 서서 선봉에 서겠습니다. 그 땅에 가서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겠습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모세가 조건부 허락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마지막에 뭐라고 했어요? 너희 입이 말한 대로 그대로 행하라. 너희 입이 말한 대로 그대로 행하라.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28절입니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 대하여, 그들에 대한다는 것은 루벤과 갓 자손에게 처한 그 조건부 허락, 또 그들이 말한 그 내용 모든 것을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그 지금 모세와 갓 자손, 루벤 자손에 이루어졌던 조건부 허락의 그 내용, 그 두 지파의 다짐을 모든 공동체에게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공개적으로 이야기하고 공론화시킨 것입니까? 그 말한 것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공동체에 얘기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알고 지켜보고 관심 갖고 또 이 사람들도 다른 지파들이 온 이스라엘이 알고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더 책임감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때로는 우리의 결단, 여러분의 결단을 공동체 앞에 이야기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전체 교회 공동체, 때로는 여러분 셀 모임 가운데 내가 이러한 이러한 결단이 있습니다. 뭐 작은 것으로 뭐 술을 끊겠습니다. 뭐 새벽을 깨우겠습니다. 집안에서 어떤 걸 뭐 하겠습니다. 그런 크고 작은 결단들을 그 공동체 안에 알릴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공동체의 공식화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관심 갖고 격려하고 응원하고 기도해주고, 또 말한 나도 나만 혼자 결단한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알기 때문에 더 책임감을 느끼고 그 결단대로 하려고 노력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여러분 혼자 안 되는 것 있다면 여러분 셀과 공동체에 알려서 함께 그것을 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모세 공동체의 전체 이야기를 통하여 31절에 갓 자손 루벤 자손이 다시 한번 이제 공개적으로 다시 한번 또 결단을 합니다. 뭐라고 결단하죠? 31절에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고 이번엔 공동체 앞에 공개적으로 다시 한번 결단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복잡하지 않다고 했어요. 어떻게 하는 것이 쉽고 간단합니까? 명령하신 대로 하면 된다는 겁니다. 명령하신 대로 하고 또 우리의 입으로 말한 대로만 하면 신앙생활은 간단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예배드리며 또 지속적으로 주시는 그 명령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입이 말한 대로, 주님께서 주신 그 명령대로 아직까지 지키지 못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까? 아직까지 결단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말씀하신 대로 결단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33절 이하에 또 모세가 또 이제 그 갓 자손, 루벤 자손 보면 다시 33절에 보면 모세가 갓 자손과 루벤 자손과 요셉의 아들 므낫세 반 지파에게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분명히 요청한 것은 두 지파였어요. 갓 자손과 루벤 지파였는데 므낫세 반 지파가 들어옵니다. 아마 그 두 아모리 족속을 쫓아낼 때 공을 세운 이 므낫세 반 지파가 그 뒤늦게 자신들도 거기에 있게 해달라고 요청을 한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므낫세 반 지파, 이게 무엇이에요? 므낫세 반 지파가 므낫세의 전체 지파의 절반이라는 거예요. 반절, 절반이라고 해서 므낫세 반 지파라고 합니다. 의외로 이것을 이제 잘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땅을 분배한 그 지도를 보면 요단강 건너기 전에 루벤, 갓 자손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 그러면 또 나머지 반절은 어디 있어요? 건너가 가지고 또 이 가나안 땅에 므낫세 반 지파가 있습니다. 반절은 뭐라고요? 반절이라는 거 절반. 므낫세의 절반 지파는 강 이편에, 또 나머지 므낫세의 절반 지파는 저쪽에 반절 지파. 이 므낫세 반 지파도 우리도 여기에 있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또 37절 38절 자신들이 말했잖아요. 자신들이 그렇게 선봉에 서고 쫓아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행하리라. 그리고 33절에 다시 그것을 허락을 공동체 앞에 했습니다. 그러와서 어떻게 해요? 34절부터 39절까지 보면 자신들이 말한 대로 그 말한 대로 또 모세가 명령한 대로 그 땅에 들어가서 아직 점령하지 못하고 있는, 정복하고 있지 못하는 그 사람들을 쫓아내고 말한 대로 먼저 성읍들을 건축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말한 대로 명령한 대로 그냥 늘 입으로만 마음으로만 하지 말고 실제 삶으로 살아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가 공동체에 얘기하고 다시 한번 공동체 앞에 두 지파 반이 공동체 앞에 결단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말한 대로 명령한 대로 실제로 그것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이렇게 공개적으로 얘기하고 공동체에 이야기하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입으로 말한 대로 내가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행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갓 자손, 루벤 자손, 므낫세 반 자손이 들어가서 쫓아내고 성읍을 건축하는데, 우리가 주의 깊게 볼 것 중에 하나가 37절, 38절에 보면 루벤 자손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기랴다임과 느보와 바알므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을 바꾸었고 그 뒤에 보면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 이름을 바꾸고 새 이름을 주었을까요? 우리가 추측하는 것은, 성경학자 추측한 것은 이 38절에도 느보와 바알므온들, 옛 이름이 바알므온, 바알므온, 이 그 성읍들이 그 이름이 뭐와 관련된 거예요? 우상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 옛날 이름들을 새 이름으로 바꾸었고 새 이름을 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 삶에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자녀된 자로서 우리 안에 있는 옛 모습들을, 옛 이름들을 몰아내고 새로운 것들을 또 붙잡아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삶 가운데 바꿔야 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여전히 옛날 모습, 옛날 습성들, 옛날 성깔, 옛날 성질들, 옛날 하던 대로 세상이 한다고 해서 여전히 여전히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하고 있는 그 모습들, 하나님은 그것을 바꾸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 삶 가운데 새 이름을 주어야 할 것이 무엇이 있는지, 내가 버려야 할 옛 습관, 옛 성질이 무엇이 있는지 그것을 돌아보고 바꿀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씀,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전히 옛날 생활 방식, 여전히 옛날의 그런 죄악된 모습들, 우리의 모습들을 돌아보고 그것들 가운데 새 이름을 준다는 것은 다 바꾼다는 겁니다. 새 이름을 주고 더 새로운 모습으로 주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지금 내 마음 가운데 아들아 딸아 이거 바꾸기를 원한다, 이거 내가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신 것 있다면 과감하게 새 이름을 주고 바꿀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